자, 스타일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이란 자주 사용하는 글자 모양이나 문단 모양을 미리 정해놓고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기능으로서 긴 문서의 글자나 문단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자, 여러분들이 각각의 글자나 문단 모양을 서식을 각각 지정하는 게 아니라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지정해 놓고요. 그 스타일대로 적용시키시면 되는 거죠. 자, 서식의 스타일 아니면 F6번 단축키 누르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서식의 스타일 누르시고 스타일 대화 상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꼴에 대한 문단에 대한 서식을 지정하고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일일이 글자 모양이나 문단 모양을 바꾸는 게 아니라 스타일 기능에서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사용하는 기능으로서 여러분들이 가장 긴 문서를 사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일관성 있는 문서를 만들 때 굉장히 유효한 기능입니다. 자, 그럼 스타일 기능에 대해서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의 스타일 가셔도 되고 단축키로는 F6번이죠. 스타일을 적용할 곳에 커서를 위치시킨 후에 아니면 여러분들이 빈 화면에다가 빈 아무것도 없는 줄에다 커서를 갖다 놓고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실 일, 지금 서식에서 스타일 기능 보시고요. 아래로 내림 버튼 누르셔서 스타일 어떤 것을 적용할 건지 클릭만 하시게 되면 기본 한글에서 나와 있는 스타일 기능들이 쭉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드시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기본 만들어져 있는 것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한글 기능에 있는 기본 옵션의 서식이 적용되면서 스타일 기능이 적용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문서의 기본 스타일 지정하기죠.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한글 2010에서 만들어진 기본 스타일 지정하는 거죠. 문단의 스타일 지정하기란 여러 문단을 한 번에 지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으로서 문단을 모두 블록으로 설정한 후에 먼저 블록 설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서식의 스타일 그룹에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문단에 대해서 먼저 설정하실 때는 블럭 잡아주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서식의 스타일이다라는 거 한 번씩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타일을 추가하고 편집하는 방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먼저 추가를 시키고 편집하는 기능입니다.
자, 제목이라는 스타일을 새로운 스타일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식의 스타일 그룹에서 스타일을 선택하시고요. 자, 스타일 추가하기 누르시고 스타일 글자 모양과 그 다음에 스타일을 글자 모양 아니면 문단 번호 모양, 문단 모양 각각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대화상자 열어 놓으시고요. 더하기 버튼, 스타일 추가하기라는 아이콘 눌러주시고 자, 스타일에 대한 이름 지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의 종류 잡아주시는데 문단이나 글자 모양, 그 다음에 문단 번호 모양까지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글자 모양을 변경하고 싶다라면 글자 모양 선택하시고요. 각각의 글자체와 아니면 글자 크기와 그 다음에 속성까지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목에 보면 1점 천연기념물이라는 곳에 자, 제목이라는 스타일을 추가시키고요. 왼쪽 정렬하고 궁서체 크기는 15, 파란색 글꼴로 변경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 일일이 서식을 하나하나 지정하시는 게 아니라 스타일이라는 곳에다가 제목이라는 스타일을 지정해 놓고요. 제목이 나올 때마다 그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긴 문서가 나와도 제목이라는 스타일만 누르면 제목 서식이 추가가 된다라는 거죠. 적용되는 거죠. 자, 본문이라는 스타일이 기존에 있는 스타일을 한번 자, 글자 들여쓰기 10포인트 맑은 고딕으로 스타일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로 가셔야겠죠. 우선 자, 커서가 있는 제목이라는 곳에다 커서를 놓으시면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탭으로 가시려면 서식의 스타일 누르시고요. 위에 있는 이 바 같은 이 스타일이라는 이곳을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 거죠. 아니면 F6번이라는 단축키 누르셔도 되고요. 자, 되셨죠? 기존에 있는 게 아니라 새로운 걸 하나 제목이라고 추가시키셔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스타일을 추가시키셔야 되기 때문에 자, 더하기 버튼 스타일 추가하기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자, 스타일 이름 지정하죠. 이름이 제목이었죠. 자, 제 이름을 제목으로 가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자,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문단 글머리 표까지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제목이라는 거 왼쪽 정렬과 궁서체 크기 15니까 파랑까지. 자, 문단 모양으로 가셔가지고는요. 어떤 걸 하셔야겠나요? 자, 문단 모양에서는 왼쪽 정렬이죠. 정렬, 왼쪽 정렬 눌러주시고요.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글자 모양에서 하실 일은 어떤 거? 자, 크기가 15포인트라는 거 보아주시고요. 자, 글꼴은 궁서체라는 거죠. 궁서체 눌러주시고요.
자, 직접 이렇게 커서로 찾아가셔도 되지만 직접 키인하셔도 되죠. 궁서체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크기는 15포인트 하셨고요. 파랑색으로 파랑색 잡아주셔야겠죠. 글자 색깔 파랑색. 자, 보이시죠? 파랑. 그 다음에 자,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문단 모양과 글자 모양까지 지정하셨으면 추가를 꼭 누르셔야 돼요. 새로운 스타일을 추가시킨다라는 뜻으로 추가 버튼 누르시고요. 그러면 제목이라고 해서 현재 스타일이 하나 추가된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선생님은 방금 제목이라는 곳에다 커서를 갖다 두고 왔기 때문에 바로 설정 버튼 누르게 되면 적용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른 곳에다 커서를 갖다 놓은 후에는 설정이 아니라 취소, 그냥 만들기만 하셔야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제목에다가 커서를 두고 왔기 때문에 바로 적용시킨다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적용이 되시죠. 자, 그러면 2번 천연기념물의 분류에다가도 똑같이 서식을 적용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자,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바탕 스타일이 바탕글로 적용됐다라는 게 보이시죠? 이때 원하시는 스타일 드롭다운 버튼 내리셔서 클릭만 하시면 기존에 있는 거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제목이라는 스타일을 하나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올려놓기만 하면 미리 보기 상태로 변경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설정 클릭하시면 똑같이 지금 제목이라는 스타일 기능이 적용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문서에도 내가 원하는 제목에다가 갖다 커서만 갖다 놓고요. 원하는 스타일 기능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일일이 서식을 변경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적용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굉장히 긴 문서에서 여러분들이 일률적으로 적용할 때 굉장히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본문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기존에 있는 스타일을 한번 들여쓰기와 맑은 고딕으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놓고 가서 직접 적용하는 것과 아니면 먼저 들여쓰기, 아니죠. 들여쓰기가 아니라 블럭을 지정한 후에 바로 적용하는 거랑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빠르고 편한 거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한번 블럭을 먼저 지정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들여쓰기와 맑은 고딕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F6번이라는 단축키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F6번 누르시고요. 본문이라는, 자, 본문 보이시죠? 본문이라는 지금 스타일이 적용돼 있는 걸, 만들어져 있는 걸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 버튼, 수정을 하실 때는 연필 모양 아이콘을 스타일 편집하기라는 아이콘입니다. 눌러주시고요. 자, 수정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걸 수정하겠습니까? 라는 뜻이죠. 자, 문단 모양으로서 들여쓰기가 적용되겠습니다. 들여쓰기 체크해 주시고요. 설정.
자, 글자 모양은 아까 맑은 고딕이었죠. 글자 모양 맑은 고딕 찾아주시고요. 자, 맑은 고딕 수정해 주시고 설정 버튼 누르시면 바로 기존에 있던 스타일이 변경되신 겁니다. 자, 설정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자, 이거는 전체적인 걸로 변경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본문이라는 게 먼저 미리 보기 된 게 보이시죠? 설정 버튼 누르면 들여쓰기가 되시고요. 글자는 맑은 고딕체로 변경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되돌아가기 버튼 한번 해주시고요. 자, 블럭을 지정한 후에 직접 설정하는 방법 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스타일에서 적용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이라는 걸 바로 누르시면 바로 적용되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스타일을 사용하는 이유가 굉장히 길고 방대한 문서를 똑같은 일률적으로 내가 원하는 서식을 일률적으로 한꺼번에 변경시킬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스타일 기능입니다. 굉장히 빠르고 편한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고요. 이런 거는 워드 시험 같은 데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여기까지 스타일 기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